먼저 하나 드시죠.
거기, 아니 먼저 드십시오.
아, 아니 그래도.
아, 그래요?
아니, 아이, 왕은 먼저 먹는 게 아니에요.
웬일이십니까? <laughs> 아, 네 시가 먼저 독이 들었나 안 들었나?
그래. 신하들이 먹고 한 이 분 정도 지켜보고 피를 토하지 않으면 그때 왕
음, 알았어요. 그래. 음,
은젓가락 드렸잖아요. <laughs>
정신이 혼미하지 않느냐?
음, 맛있습니다.
정신이 혼미하지 않느냐?
아닙니다. 맛있습니다. 아, 근데 향이 어쩜 이렇게
향이 네. 굉장히 굉장히 독특해요.
각, 각자 향이 다 달라요, 그죠?
네.
이 생풀하고 익힌 풀하고 차이가 뭐예요?
예. 익힌 거하고 날 거하고.
예, 예.
예, 생식과 화식의 조화.
아하,
어.
예, 예.
좋아.
익히지 않은 것은 기운이 강하죠. 익힌 것은 한 풀 죽었죠.
네.
거기에 익힌 밥이 들어가죠.
아하.
네. 거기에 조선 간장, 집 간장이 들어간다 말이에요.
예, 음.
그래서 이뇨, 배설에 문제가 없게.
예, 예.
예.
야, 내가 볼 때 이거는 뭐, 변비 이런 거는 그냥, 그냥 뭐, 그냥 해결이겠는데요.
예. 예, 예. 아, 그럼요.
여성들한테는 최, 최고예요, 최고.
근데 이렇게 음식 해주시는 거 너무 기분 좋으세요?
예, 이건 좋은 거예요. 그냥 단순히 해준다라는 게 아니라 내 밖에 나에게 대접하는 거예요.
내 밖에 나에게 대접을 한다.
예. 내 밖에 나에게 대접하는 것이다. 그게 음식이다.
제가 그걸 내가 충분히 느끼는 게 뭔가 하면, 여러분, 자녀분들이 없으니까 그걸 잘 못 느낄 거예요. 제가 라면을 하나 끓여도 제 딸을 위해서 라면을 끓일 때는 내 영혼을 담아요.
아내를 위해서 끓일 때는.
예? 아내는 밖에서 먹고 내, 내 딸한테 라면을 끓여줄 때는 계란 하나라도 자세히 유통기간도 자세히 보고 물도 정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뭐 너무 짠가 약한가, 그 다음에 파도 좀 썰어 넣고, 그렇게 해서 먹고 우리 딸아이가 다 먹을 때까지 그 주의를 배려합니다.
오.
어,
막 다 먹었나 안 먹었나 이렇게.
맛있나, 맛있게 먹나, 맛없게 먹나.
그렇지. 그게 애비의 마음입니다. 내가 막 사는 줄 알아?
누가 뭐라 그랬습니까? <laughs>
<laughs> 선생님, 그건 뭐예요?
아까 캔 더덕입니다.
더덕.
아, 더덕!
어,
더덕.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더덕이에요.
더덕을 제가 또 색다르게.
더덕, 도라지. 이런 게 참, 어릴 때 거의 다 그런 거 먹었죠.
근데 어릴 때 샌드위치 드셨다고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요. 미군 부대에 그렇게.
천구백육십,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우리나라 최초로 샌드위치를 먹은 <laughs> 제가 그 어린이 아닙니까?
예.
근데 색깔이 조금 이제 달라진 것 같아요. 그죠?
고추장을 조금 넣으신 것
어, 이제
고추장을 좀 넣었어요.
같아요.
약간 양념이 조금
예.
야, 들어갔고.
들어갔고. 와, 야, 저 참.
아, 야, 이제 올리, 이제 올린다, 이제 올린다.
산, 산딸기.
산딸기.
네.
야, 저 참, 저
산딸기.
맛있겠다.
산딸기 참 한때 저희 가슴을 흔들어 놨던 산딸기.
왜요? 그렇죠.
예.
그때, 야, 저 에, 에로 영화가 최고였어요.
왜요?
정말 이렇게 마음이 잘 통할 수가.
<laughs> 선우영란 씨. 아우, 산딸기. 최고였어, 최고. 그건 뭐예요?
아, 이게 더덕 잎인데요.
어,
어.
이제
데코레이션.
향긋하겠다.
야.
view가 좋아야 되니까.
데코레이션.
와, 진짜 예쁘다.
예.
정말 예쁘다.
이게 진짜 외국인들이 이런 거 먹으면 깜짝 놀라겠다.
아, 그러니까요. 오, 야, 진짜
이야, 산딸기.
너무
맛있겠다.
자,
예쁘다.
이 더덕에 밥에 산딸기 이거 한 입에 먹기 아깝다.
예.
너무 아깝다. 모양이 너무 예뻐.
어,
너무 맛있다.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다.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한 세 가지 정도 먹었어요. 그죠?
네.
네.
먹었는데 다 다르네.
네.
맛이. 그 느낌 주는 맛이. 그 향이 주는, 아, 진짜 방송이라고 제가 주는 게 아니라 이걸 매주 하자. 그걸 매주 고정으로 하자고. 왜 이걸 자꾸 사람을 바꿔. 내가 보니까 선생님이 요리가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 여기를 딱 베이스 캠프로 해가지고 매주 그냥 여기서 하자고.
선생님, 이번에 감자로 하시는 거세요?
네.
와.
어.
이게 이제 한혜진 씨 이제 칠월에
와.
와, 이야.
신부의
와.
술을
제가 감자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야.
감자. 야, 감자는 경기도 감자 최고야.
경기도요?
아, 그래요?
감자는 강원도 아니에요?
강원도.
아, 여기 경기도잖아요. <laughs> 감자는 경기도 감자가 최고야. 너희들 잘 모르는구나. 감자하면 경기도야.
어.
오.